제가 지금 다리가 안 좋은데 막 열과 성 진짜 어린아이처럼 뛰고 놀았거든요. 정말 그렇게 하고 나서 기도를 하니까 심장이 너무 뛰고 뭔가 뜨거운 게 오고 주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엄청 큰 느낌을 받았어요. 진짜 교회 전 교인이 왔으면 좋겠어요. 다 들어와서 같이 똑같은 은혜를 받고 주님이 주신 비전이 뭔지를 깨닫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사람이 되고 싶으면 꼭 유스비전에 와라.
하나님 사랑 주셔서 많이 회복이 되고 마음이 열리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유스비전 캠프는 물놀이나 게임들로 현혹하지 않습니다. 설교와 말씀과 찬양만으로 온전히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도록 정말 찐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
얘들아, 유스비전 한번 가봐. 거기 겁나 재밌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야.
아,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곳이구나. 이제 아이들이 많이 와서 참여를 해야 되겠구나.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그 마음속에 이제 하나님을 만났었던 자리에 갔었구나. 우리 아이들한테는 큰 힘이 됐을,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자리가 너무 소중하다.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캠프가 아닌가 싶거든요.
찬양하고 말씀 듣고 정말 그 말씀들로다가 변화가 되고, 제가 또 꿈이 선교사인데 선교사님이 오셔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다시 심어주셨고 제가 그로 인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기도를 잘하고 뜨겁게 하고 정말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을 부르시는 모습을 보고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자이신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 시간이 한 오 분, 십 분처럼 지나가더라고요. 평소 때 기, 기도할 때 집중도 잘 못하고 딴 생각도 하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계속 집중하게 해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캠프 같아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캠프 같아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하나님을 원하고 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은 꼭 이 캠프에 참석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박 삼 일 동안에 영적으로 다시 한번 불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고, 자신을 충전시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시간 시간마다 은혜가 가득했고, 찬양할 때도 말씀도 함께 기도할 때도 은혜가 넘쳐서 이박 삼 일 동안에 은혜만 넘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 이번에 유스비전 캠프를 처음으로 참석했는데요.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교회학교 친구들이 여기 와서 정말 하나님을 다 만나고 돌아가는 정말 좋은 캠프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크구나, 그 은혜를 받았어. 그 은혜가 너무 좋아서 정말 울며 기쁘며 찬양했던 그 은혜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주님을 알기 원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기 원하고 영접하는 그런 기회가 갖고 싶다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고 또 같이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마음이 많이 열리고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찬양하는 법을 배운 것 같아서 우리 청소년들한테 결국 가장 중요한 게 그 말씀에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캠프라서 성령의 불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청년들과 청소년들 그리고 초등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하는 캠프입니다.
어, 저는 이제 계속해서 기회가 되면 유스 캠프를 참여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렇게 돌파하는 능력이 있다. 교회들이 연합하는 이 모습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마음에 저도 태국에서 연합하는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을 받고 돌아갑니다.
สิ่งที่ได้รับพระคุณของพระเจ้าผ่านค่ายครั้งนี้ก็คือกำลังในการฟื้นฟูในการสัมผัสการนมัสการที่เต็มล้นและพระคุณของพระเจ้าที่อยู่ในเราเราสัมผัสได้ถึงความรักที่พระเจ้ามีต่อเราและปรารถนาที่จะให้เรามีต่อผู้อื่น
나의 하나님은 크고 강하신 힘과 권능으로 능치 못함 없네. 산과 들과 골짜 모두 주의 것, 저 하늘의 별들 다 주님의 솜씨. 연약한 내 영혼은 주를 의지해. 신실하신 신실하신 주님을 신뢰해. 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죄인 된 날 위해, 죄인 된 날 위해 찾아오신 십자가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주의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자유케 하신 능력 선포해. One, two, three, four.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교회야! 보는 순간 아, 정말 맛있게 보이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고 이거 먹으면 내가 지혜로워질 것 같아. 그래가지고 뭡니까? 한번 먹어봐. 성경 보세요. 술은요 쳐다보지도 말라고 했어. 이게 술이야. 이게 쳐다보지 말는 거야. 여러분 주일 예배 한번 빠져보세요. 벼락 맞아 죽습니까? 안 죽어. 헌금 안 했다 그러면 죽습니까? 안 죽어. 기도 안 했다 그러면 죽습니까? 안 죽어. 그러니까 안 하는 거요. 무서운 줄 모르는 거야. 이거 이게 이게 하면서 미안해요. 또, 또 고발할라 또 괜찮아요? 용서해줘. 아 미안. 아 잘못했어. 아 내 실수한 것 같아. 아 이런 거 안 하기로 했는데. 아 이거 방송에 나가 이거 하면 안 되는데. 미안해. 용서해줘. 용서해 줄 수 있지? 확실히 방송용이니까 이 말을 해줘야 돼. 용서한다고 죄를 묻지 않겠다고.
용서합니다.
아, 그래 고마워. 예수님 만나면 귀신은 떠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귀신은 떠나갑니다. 여러분을 장악하는 모든 어둠이 떠나갑니다. 여러분 뭘 바라보겠, 뭘 하겠느냐는 거야. 너는 뭐하냐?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한 가지 약속을 믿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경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는 그걸 말하고 있잖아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 이 밤에도 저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악한 영들이 떠나갈 줄을 믿습니다. 귀신들이 떠나갈 줄을 믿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받을 줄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었던지 그 죄를 가지고 여러분 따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 처음 사랑 잃어버린 것 때문에 우리가 가슴을 치고 애통해야 되지 않겠어요? 왜 내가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강팍해졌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멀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왜 나와는 무관하게 되었습니까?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하며 회개하라, 회개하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다시 우리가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그 무엇보다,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더욱 사랑, 내 영의 고백 더욱 사랑. 우리 목소리 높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우리가 숨질 때에도 저 천국에서 만나길 소망합니다. 더욱 사랑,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질 때에도 저 천국에서 아멘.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예수님만을, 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아멘. 우리의 진정한 삶의 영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더욱 사랑, 내 삶의 고백 더욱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주님 한 분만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내 영의 고백 더욱 사랑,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칠 때에도 더욱 사랑, 저 천국에서 더욱 사랑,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고난이 와도 내 삶의 고백 더욱 사랑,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더욱 사랑, 내 영의 고백 더욱. 우리의 간절한 목소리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사는 동안
교회여,
교회여,
처음 사랑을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คริสตจักรเอ๋ยฟื้นฟูความรักแรกเถิดว้า
어제 주의 은혜만이 주의 은혜만이 나를 행복해 하네. 그렇죠. 참된 참된 예배만이 나를 소생케 하네. 오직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를, 오직 주님만이 나를 만족해 하네. 오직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은혜가 행복해. 참된 예배, 참된 예배만이 나를 소생케 하네. 오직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백합시다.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다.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 길과, 자, 큰 소리 선포하세요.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다. 길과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열방을 향해 세상을 향해 선포하세요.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다.
길과 진리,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다 길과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가 답이다. 세 번 시작. 예수가 예수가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다시 세 번 시작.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아멘. 그 주님을 높이고 찬양합시다. 오직 오직 주님만 나를 만족해.
오직 주님만이 나를 만족해 하네.
오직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은혜만.
주의 은혜만이 나를 행복해 하네.
그렇습니다. 참된 예배가
참된 예배만이 나를 소생케 하네.
오직 진리 안에서 자유하세요.
오직 진리만이 나를 자유케 하네.
가자. 예! 오직 주님만이 나를 만족해 하네. 오직 주의 은혜, 오직 주의 은혜 행복해 하네. 참된 예배, 참된 예배만이 나를 소생케 하네. 헤이 헤이, 오직 진리만이 나를 자유케. 오직 진리만이 자유케 합니다. 오직 오직 진리만이 나를 자유케. 오직 예수만이 나를 자유케 합니다. 자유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 길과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다.
예수 길과
길과 진리 생명
우리 마지막으로 길과 길과 진리 생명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세 번 시작.